자, 오늘은 땡땡 마법사 드디어 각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제 직업은 광전사인데 백십 레벨을 찍고 각성을 하게 되면은 알에스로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알에스의 역할은 초월적인 전투고, 달라지는 부분을 살펴보면은 액티브 스킬이 천운 파괴로 바뀌게 됩니다. 자, 원래는 낫세 밤쥐에서 오 초간 범위 내에 목표가 받는 반격 피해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는 스킬이었거든요. 그런데 천운 파괴 스킬을 보면은 원래 팔 초 범위 내에 목표가 받는 반격 피해 육십 퍼센트 증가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오 초 내에 반격 시 목표에게 airborne을 추가하게 됩니다. 자, 이 효과가 엄청나 보이기는 합니다. 솔직히 오 초 내에 웬만해서는 반격이 터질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각성을 알에스로 해보려고 하는데, 자, 이게 또 각성이 쉽지만은 않습니다. 자, 각성을 하려면은 인장 여섯 개를 전부 오픈을 해줘야 되는데, 각성할 때 필요한 재료, 바로 요 각성 수정이 필요합니다. 이 각성 수정은 통합 랭크 상점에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각성을 하기 위해서라도 랭크전, 통합 랭크전을 아주 열심히 돌아주셔야 됩니다. 자, 저는 솔직히 이 부분을 몰랐거든요. 그래서 대충대충 했었는데, 자, 이 전투를 통해 얻게 되는 명예 휘장, 그리고 시즌이 끝나면은 또 요렇게 명예 휘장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있죠. 이렇게 얻은 걸로 상점에서 각성 수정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주간 구매할 수 있는 각성 수정은 한 개뿐이죠. 자, 그래서 이거 미리미리 구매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요거를 구매하고 여기서 이제 랜덤 각성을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. 돌리게 되면은 첫 번째 오픈된 거 치명 저항 인장해서 치명 저항 보너스가 플러스 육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두루마리 같은 걸로 또 레벨업을 추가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두루마리도 방금 전에 봤던 통합 랭크 상점에서 요 휘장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죠. 일 일 구매 제한으로 하루에 세 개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요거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죠. 각성 스크롤 세 개 전부 다 구매를 해주고 여섯 개를 사용하면은 삼 레벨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. 요거까지 올려주도록 하죠. 하면서 치명 저항 보너스 플러스 칠십칠 퍼센트. 자, 이렇게 또 능력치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슬롯들을 먼저 오픈해 주는 게 우선입니다. 자, 그런데 어차피 한 주에 구매할 수 있는 요 각성 수정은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주 구매할 수 있는 재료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요 각성 스크롤을 구매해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인장 한 개 각성까지 완료를 해주면서 걸출한 인재 일에서 걸출한 인재 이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속성 보너스가 또 엄청나게 증가를 하게 되죠. 자, 바로 호칭 진급 가주도록 합시다.
자, 각성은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총 정리를 해보자면 무조건 이 통합 랭크전 열심히 돌아주면서 최대한 높은 보상을 목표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각성 컨텐츠 한번 살펴보면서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죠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